정가가 에이원이래. 아, 이거 가격 문제 굉장히 어려워요. 근데 이할이래. 밑줄 짝. 할은 뭐라고? 기준이 십이야. 영 점 이삼. 이게 뭐야? 이할 삼 푼 그런다고. 다시 한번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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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자, 뭐, 왜, 타율 뭐 이런 거 했잖아. 이할 삼 푼인데, 이할 삼 푼 하는데, 이할은 뭐야? 소수 첫째 자리를 이할, 할이라 그래, 할. 그럼 얘는 뭐야? 이할이면 십분의 이잖아. 기준이 십이잖아. 열 개 중에 두 번. 그러니까 백분의 이십이 되겠지. 십분의 이니까. 십분의 이는 퍼센트로 따지면 백분의 이십이잖아. 다시 한번. 기준이 십이다. 할은. 그죠? 그럼 뭐가 돼? 봐. 자, 이할을 할인해서 때 그럼 뭐가 돼? 원래 내가 이 돈을 줘야 되죠. 근데 빼준 거야. 정가의 이십 퍼센트, 십분의 이야. 됐어? 할. 십을 기준으로 한 거 중에 이를 빼줬다는 거잖아. 이해가? 원래 이만큼 줘야 되는데 이만큼 가격을 할인해 준 거야, 빼준 거야. 이 가격에서 이만큼을. 얘가 그럼 어떻게 돼? 수 A 마이너스 오분의 일 에이지. 그럼 결국 뭐야? 오분의 사 에이만큼 주고 샀다 이거지. 됐어? 그지? 이십 퍼센트 할인했다 이거야. 그럼 내가 뭐 팔십 퍼센트 돈을 줘야 되겠지? 이해감? 오케이.